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48일차고요. 오늘은 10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가장 어렵다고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할 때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으시나요? 처음 보는 사람들과의 관계, 익숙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 약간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사람들의 성격을 이야기할 때 5개의 특성 요인으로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신경성, 외향성, 친화성, 성실성, 경험 등에 관해 분류를 하죠. 빅5라고 불리기도 해요. 사람들 간의 성향 차이는 어떻게 구분을 해야 할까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관계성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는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최우선으로 유지되어야 하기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거죠. 착한 사람 컴플렉스의 전형적인 형태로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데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정작 본인의 감정에 솔직하지 못하게 되죠. 이건 부당한 대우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고요. 관계성 높은 사람이 관계에 어려움을 느끼는 묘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함께 어울려가면서 공동체를 형성합니다. 서로를 배려하며 공동체를 유지해야 하죠. 서로의 장점은 나누고 단점은 보완하면서 도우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약점을 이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이고요. 공감과 배려를 통해 함께 살아가기 위한 관계를 설정해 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가장 어렵다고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카메라 각도를 바꿔봤는데 이 각도가 괜찮다고 생각이 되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당분간 이 각도로 촬영을 해보고 어떤 게 더 좋을지 의견 받아서 결정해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긍정확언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나는 학생생활연구소를 개설했다. 책 보이시죠? 학생생활지도와 학부모 상담.
이게 인터넷 서점에서 판매 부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요 내용과 관련해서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